네, 시작합시다. 안녕하세요. 온라인 체육 수업 열일곱 번째 시간. 오늘 펜싱 챌린지를 성공하는 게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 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물이 첫 번째 검이에요. 여러분 검을 준비해야 되는데 검 굉장하죠? 누가 봐도 검. 이것은 검인가 볼펜인가? 당연히 검. 그래서 이 검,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검을, 아, 그래서 이 볼펜을 가지고 우리가 검을 가, 주변에 하고 손을 바꿔가지고 봤죠? 손을 바꿔가지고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온라인 개학 발표 난 다음에 특히나 또 체육이니까 한 이틀 정도 뭐 이렇게 둥 맞은 기분, 한 번도 해보지 않았으니까 밑그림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해야 된다는 그게 가장 혼란스러웠어요. 새로 지어진 학교에 가서 백지 상태에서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매뉴얼을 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수업 자료는 학교에서 만들고 녹음은 또 집에서.
교무실에서 할 수 없는 게 다른 선생님들이 내 수업을 다 듣고 계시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너무 민망하니까 다른 교실에서 하시는 선생님들조차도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하는데 누구 복도에 지나가는 여러분
민망하지. 음.
다 지나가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이렇게 해서 삼 번 문제는
녹음을 했을 때 피피티에 슬라이드 하나를 하는데 한 삼십 번 했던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음.
이거를 학생들이 볼 때 너무 딱딱하지 않을까, 지루하지 않을까, 웃으면서도 해보고 그냥 평상시처럼도 해보고 몇십 번을 했는데 재생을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지금 보면서 혹시 배터리가 나가진 않을까 계속 아 이거 괜찮나 계속 저도 하면서도 계속 이게 지금 생각이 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가 총 세 대이고 수업을 제가 기획하고 촬영하고 이런 것들이 뭐 세 시간, 편집하는 것들이 뭐 여섯, 일곱 시간 이렇게까지 제가 하는 이유는 저도 깊이 고민해 봤는데 이유는 한 가지예요. 어, 학교가 아직 믿을 만하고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것. 저 혼자 체육관에서 촬영을 하고 있으면 인류가 멸망한 다음에 혼자 남아있는 거예요. 어딘가에 있을 그 또 다른 인류를 위해서 기록을 남기고 있는 심정. 제일 큰 게 반응이 없으니까 저 혼자 반응을 예측해서 말하게 되고, 제가 수업을 올리면은 댓글들이 달리는데 선생님들 반응이 아, 이렇게도 수업을 하실 수 있구나, 너무 재밌어요 그러면서 그거보다 사실 더 뜨거운 반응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초등학생들 댓글 뭐 하루에도 막 수십 개 달아요.
도전! 레벨 일 통과! 레벨 이 통과! 레벨 사! 안 돼. 도전! 레벨 일, 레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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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를 이제 익숙해지면서 느낀 거는 학교의 중요성이 더 크다.
해보니까 학교가 없어질 수는 없겠다.
어, 없어진, 음,
온라인 개학의 약간 몇 안 되는 장점 중에 하나, 아이들이 학교를 갈망하고 있다는 네.
음, 알만하고.
어.
등교 개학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학교에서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학생들 안전 문제, 확산을 학교 안에서는 무조건 막아야 된다라는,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이 등교길에 간격을 유지할 수 있고 들어오는 문도 하나로 통일해서 열화상 카메라를 활용해서 발을 측정을 하고 급식실도 옆 사람에게 비말을 통해서 전염되지 않도록 서로 마주보고 밥을 먹지 않도록.
몇 년 뒤에 지금 이 상황을 다시 돌아본다면요, 치열했던 전쟁, 지금 이 코로나 상황에서 뭐 의료계에서 이렇게 열심히 전쟁을 치르시는 분들, 그다음 그 밑에서 또 행정적으로 뒷받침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교육계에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정말 이게 전쟁을 치열하게 치렀다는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할 것 같아요.
꼭 필요했던 경험이라고 기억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냥 앞에 그냥 확 닥쳐버리니까 부족하나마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들이 많이 하셨잖아요.
일주일 미뤄지기 전에 모든 수업 내용을 제작을 해놨었는데 일주일 또 연기된다고 하니까 또 만들어야 돼? 이런 느낌이 <laughs> 들면서 아, 이 부담감이 컸구나.
선생님들도 학생들이 보고 싶을 것 같은데.
저희도 이제 보고 싶은 마음이 크죠.
얘들아, 어서 와.
만나서 반가워.
이런 느낌 처음이지?
개학하고 싶어.
기다렸어.
보고 싶어.
추운 겨울을 지나 너의
얼른 만나자.
손 잘 씻고 마스크 착용하고 개학날 건강하게 봐요.
미소를 만나길 반가워. 잘 부탁해.
얘들아, 등교할 때는 꼭 개인적으로 물을 많이 가지고 와야 돼요.
부족한 게 많지만 너의 미소를 만났으니 참 바쁜 시간이었지.
그리고 중앙현관을 통과할 때는 열화상 카메라 촬영을 해야 되니까 한 줄로 서야 돼요.
길어지는 차가운 바람이 걷기로 했던 거리감은 어쩔 수 없이 바쁜
얘들아, 와서 앉기만 해. 준비 완료.
여러분이 올 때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시간이었지. 멀어지는 자그마한 바람도 위기를 견뎌낸 분들께 감사의 기도로 전해지기를 바라며 너희를 혼자 기다렸던 밤
찬란한 개학의 날에. 아, 좀 따로 해요, 그럼.
된 것 같아요. 가자. 야, 이거 됐어.
전해주지 못했던 수줍게 준비했던
가자.
학교는 너희가 왔을 때 그때가 진짜 봄이야.
인사말 정해지지 못했던 많은 걱정과 그래도 중요했던 건 너희의 건강과 그러기에 아쉬움보다 더 컸던 걱정과 그러니까 몰라 이젠 진짜 보고 싶다니까.
얘들아, 보고 싶어.
만나서 반가워. 기다렸어. 추운 겨울을 지나 너의 미소를 만나길 반가워. 잘 부탁해. 부족한 게 많지만 너의 미소를 만났으니 너 혹시 나를 알아도 실망의 여지는 조금 열어도 하고 싶은 말들이 많아도 못하는 못난이 그들 알아서 다툴 거야. 우린 아마 꽤 많이 짜증을 주고받는 일도 가끔씩 다 틀린 게 아니잖아. 다른 거라 바꿀 수 없는 것들을 하나씩 안고 사니까 우리가 엉켜 지내는 것도 참 재밌잖아. 너도 뭐 저번에 보니까 싸웠던 그 친구랑 잘 지내더라.